요즘 비타민D 광고 정말 많이 보시죠? 하루 5,000원 단위 드세요. 한 알로 면역력 완성됩니다. 이런 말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말들 속지 마셔야 합니다. 진짜 건강은 양이 아니라 균형에서 나옵니다. 저는 25년간 영양대사를 연구해온 이정훈입니다. 요즘 제 연구실에 찾아오시는 분들 중에 비타민D 때문에 오히려 몸이 망가진 경우를 자주 보게 됩니다. 피곤해서 챙겨 먹기 시작했는데 오히려 더 피곤해지신 분들, 갈증이 심해지거나 어지러움이 오는 분들이 계세요. 이건 분명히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입니다. 비타민D는 지용성 비타민입니다. 지용성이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 물에 녹지 않고 기름에 녹는다는 뜻이죠. 그래서 간이나 지방 조직에 저장됩니다. 이 덕분에 한번 섭취하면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하지만 바로 이 특성 때문에 몸속에 누적되면 독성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있어요. 간에 저장되니까 괜찮다고 생각하시는데 오히려 반대입니다. 간에 저장되니까 더 조심해야 하는 영양소예요. 물에 녹는 비타민C 같은 건 과하게 먹으면 소변으로 바로 배출되지만 비타민D는 그렇지 않거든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비타민D가 독이 되는 순간이 언제인지, 그리고 건강하게 섭취하는 올바른 기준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제대로 알고 챙기실 준비 되셨나요? 댓글로 지금 비타민D 드시고 계신지 알려주세요. 얼마 전에 제 연구 참여자 중에 박미정 69세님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이분은 겨울만 되면 유난히 피곤하고 무기력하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지인의 권유로 하루 4,000원 단위 비타민D를 복용하기 시작하셨죠. 오히려 기분이 좀 나아지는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두 달쯤 지나면서부터 이상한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갈증이 심해지더래요. 물을 계속 마셔도 입이 마르고 밤에 자다가 화장실을 서너 번씩 가게 되셨대요. 소변도 자주 마려웠고요. 본인은 그냥 나이가 드니까 그런가 보다 생각하셨죠. 하지만 검사 결과를 보고 깜짝 놀라셨습니다. 비타민D 수치가 정상보다 2배 이상이었거든요. 비타민D가 간에 저장되다 보니까 매일 먹은 양이 몇 달 만에 쌓여서 몸을 피로하게 만든 겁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섭취를 중단하시고 물을 자주 마시면서 식단을 조절하셨어요. 그랬더니 불과 한 달 만에 증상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셔야 전체 흐름을 정확히 이해하실 수 있어요. 비타민D가 꼭 필요한 영양소긴 합니다. 하지만 지용성이라서 바로 배출되지 않고 몸에 쌓인다는 점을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섭취량을 점검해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영양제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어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비타민D 과잉이 어떤 문제를 일으키는지 하나씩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비타민D 과잉이 부르는 몸의 경고 신호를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이 신호들을 놓치면 정말 큰일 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나타나는 증상이 바로 갈증과 소변 증가입니다. 박미정님처럼 물을 마셔도 계속 목이 마르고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는 거죠. 이게 왜 생기는지 아세요? 비타민D가 과잉되면 혈액 속 칼슘 수치가 높아집니다. 우리 몸은 이 높아진 칼슘을 배출하려고 애를 쓰는데 그 과정에서 수분이 함께 빠져나가요. 그래서 몸이 탈수 상태가 되고 계속 물을 요구하게 되는 겁니다. 한국영양학회에서 조사한 자료를 보면요. 하루 4000 단위 이상을 3개월 이상 복용한 사람 중에 약 2%가 이런 증상을 보였다고 합니다. 2%라고 하면 적어 보이지만 실제로는 100명 중 2명이니까 적은 숫자가 아니에요. 게다가 이건 보고된 사례만 집계한 거고 본인이 증상을 느끼고도 영양제 때문이라고 생각 못하고 그냥 넘어간 경우는 훨씬 많을 겁니다. 입이 마르고 소변이 잦다면 이미 고칼슘 상태일 가능성이 있어요. 이럴 때는 일단 비타민D 복용을 중단하셔야 합니다. 10% 그리고 물을 충분히 마시세요. 하루에 최소 2리터는 드셔야 해요. 칼슘이 많이 든 음식, 예를 들어 멸치나 우유 같은 건 일시적으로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증상을 단순히 노화 때문이라고 착각하면 정말 위험해진다는 겁니다. 나이 들면 원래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요즘 유난히 입이 마르고 피곤한 느낌이 드신다면 혹시 비타민D 때문은 아닌지 한번 의심해 보세요. 두 번째로 나타나는 증상은 식욕 부진과 구역감입니다. 과잉된 비타민D는 위 점막에 부담을 줘서 소화장애를 일으켜요. 밥맛이 없어지고 먹고 나면 속이 메스껍고 심하면 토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미국 국립보건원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를 보면요. 고용량 비타민D를 복용한 사람 10명 중 1명은 소화불량이나 구토 증상을 경험했다고 해요. 이게 왜 문제냐면 식욕이 떨어지면 제대로 된 영양 섭취가 안 되잖아요. 그럼 오히려 건강이 더 나빠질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난 김은자 72세님이라는 분이 계셨는데요. 이분은 피로를 개선하려고 종합영양제하고 비타민 D를 함께 드셨어요. 그런데 한 달쯤 지나니까 식사량이 절반 이하로 확 줄었대요. 밥을 먹으려고 하면 속이 불편하고 음식 냄새만 맡아도 구역질이 난다고 하셨죠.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 비타민D 복용을 즉시 중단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최소 2주는 쉬세요.
몸이 회복할 시간을 주어야 해요. 그 다음에 다시 시작하시려면 1000단위에서 2000단위 정도로 아주 낮게 시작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하나 있어요. 소화가 안 된다고 위장약을 함께 먹으면 증상이 일시적으로 가려질 수 있어요. 그런 문제가 해결된 것처럼 느껴지지만 실제로는 비타민D 과잉 문제가 계속되는 거예요. 혹시 영양제 복용 후에 입맛이 떨어진 적 있으신가요? 그럼 한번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세 번째 증상은 피로감과 무기력입니다. 이게 참 아이러니한데요. 피로 때문에 비타민D를 먹기 시작했는데 오히려 더 피곤해지는 거예요. 비타민D가 과잉되면 신장 기능에 부담이 가요. 신장은 우리 몸의 노폐물을 걸러내는 중요한 장기잖아요. 여기에 문제가 생기면 에너지 대사에도 문제가 생깁니다. 영국 옥스퍼드 대학교에서 연구한 결과를 보면요. 비타민D를 과다하게 복용한 사람 중에 30%가 지속적인 피로를 호소했다고 합니다. 30%면 3명 중 1명이니까 정말 많은 거예요. 최현수 74세님이라는 분은 하루 5,000 단위를 6개월 동안 드셨는데요. 처음엔 괜찮았대요. 그런데 석 달쯤 지나니까 오히려 낮에도 너무 졸리고 집중이 안 됐다고 하셨어요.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온종일 몸이 무겁고 피곤하대요. 이럴 때는 섭취량을 절반 이하로 확 줄이셔야 해요. 그리고 가능하면 햇볕을 쬐는 시간을 늘려보세요. 하루 15분만 밖에 나가서 햇볕을 쬐시면 자연스럽게 비타민D가 생성되거든요. 이게 훨씬 안전한 방법입니다. 여기서 조심하실 게 피로를 단순히 체력 저하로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나이가 들면 원래 피곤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고 넘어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영양제를 먹고 있는데 더 피곤해졌다면 그건 분명히 문제가 있는 겁니다. 영양제를 먹는데 더 피곤해진 적이 있으시다면 오늘부터라도 한번 점검해 보세요. 네 번째는 근육통과 요로결석입니다. 비타민D가 과다하면 칼슘이 몸에 쌓이는데 이게 근육을 경직시키고 심하면 신장에 돌이 생길 수 있어요. 요로결석이라고 들어보셨죠? 신장이나 요로에 돌이 생기는 건데 정말 고통스러운 질환입니다. 대한내분비학회에서 조사한 자료를 보면요. 비타민D를 과잉 복용한 사람 중에 0.1%에서 신장결석이 확인됐다고 해요. 0.1%라고 하면 매우 낮아 보이지만 실제로 비타민D를 복용하는 사람이 수백만 명이니까 결코 적은 숫자가 아닙니다. 오승훈 66세님이라는 분은 등 쪽에 통증이 있어서 검사를 받으러 가셨대요. 처음엔 디스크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비타민D 과잉 때문에 칼슘이 쌓여서 생긴 문제였어요. 이분은 칼슘 보충제하고 비타민D를 함께 드시고 계셨거든요. 만약 지금 칼슘 보충제하고 비타민D를 동시에 복용 중이시라면 반드시 중단하셔야 합니다. 둘을 함께 먹으면 칼슘 과잉 위험이 훨씬 높아져요. 결석은 초기에는 증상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더 위험한 거예요. 허리나 옆구리에 통증이 자주 생기신다면 그게 혹시 영양제 때문은 아닌지 꼭 확인해 보세요. 다섯 번째 증상은 어지러움과 혼란감입니다. 과잉된 비타민D가 뇌 기능에까지 영향을 줄 수 있어요. 그러면 집중력이 떨어지고 어지러움이 생기고 심하면 방향 감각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캐나다 토론토 대학교에서 연구한 결과를 보면요. 비타민D 수치가 150mg 이상일 때 인지기능 저하가 관찰됐다고 해요. 정상 수치가 보통 30에서 50 사이니까 3배 이상 높은 거죠. 이지연 70세님이라는 분은 머리가 계속 멍하고 방향 감각이 떨어진다고 하셨어요. 익숙한 동네인데도 길을 헷갈리고 집중이 안 되고 자꾸 깜빡깜빡 하신대요. 비타민D 수치를 측정해 보니까 기준치의 2배였어요. 이럴 때는 비타민D를 일단 중단하시고 한 달 정도 지난 후에 다시 수치를 재보셔야 해요. 몸이 정상으로 돌아오는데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여기서 중요한 건 어지럼증이 영양제 때문이라고 생각하지 못하고 그냥 방치하는 경우가 정말 많다는 겁니다. 최근 들어 머리가 멍하거나 집중이 잘 안 되신다면 혹시 지금 드시는 영양제 때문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한 번쯤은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이렇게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들 절대 가볍게 넘기시면 안 됩니다. 이런 증상들이 나타났을 때 빨리 알아채고 대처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이제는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섭취량을 조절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비타민D를 안전하게 섭취하는 방법을 지금부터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이걸 알고 계시면 평생 안전하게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알아두셔야 할 게 있어요. 비타민D는 세 가지 경로로 우리 몸에 들어옵니다. 햇볕을 쬐면 피부에서 자연적으로 만들어지고요. 음식을 통해서도 섭취되고 보충제로도 먹을 수 있죠. 그런데 이 세 가지가 겹치면 과잉이 되기 쉬워요. 예를 들어서 연어를 먹고 햇볕도 쬐고 비타민D 알약까지 먹으면 한꺼번에 너무 많이 들어오는 거예요. 하루 15분만 밖에 나가서 햇볕을 쬐시면 약 1000단위 정도가 자연스럽게 생성됩니다. 팔이나 얼굴 정도만 햇볕에 노출되어도 충분해요. 특히 오전 10시에서 오후 2시 사이가 가장 좋습니다. 이 시간대에 햇볕이 가장 강하거든요. 혹시 햇볕은 거의 안 쬐시고 알약으로만 보충하고 계신가요? 그럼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해요. 자연적으로 만들어지는 비타민D가 가장 안전하고 몸에 잘 받아들여집니다. 알약은 보조수단일 뿐이에요. 두 번째로 알아두셔야 할 건 적정 섭취량입니다. 건강한 성인의 경우 하루 1000단위에서 2000단위가 적당해요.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런데 4000단위를 넘어가면 부작용 가능성이 확 높아져요. 특히 매일 계속 먹는다면 더욱 위험하죠. 여기서 많은 분들이 놓치시는 게 있어요. 종합 영양제에도 비타민D가 들어있다는 거예요. 어떤 제품은 1000단위, 어떤 건 2000단위가 들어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추가로 비타민D 단일제까지 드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럼 합쳐서 3000원 단위, 4000 단위가 넘어가는 거죠. 에스테메미르초.
이를 외워볼게요. 아침에 종합영양제 하나 먹었어요. 거기 비타민D 1000단위 들어있어요. 점심에 칼슘제 먹었는데 거기도 비타민D 1000단위 들어있어요. 저녁에 비타민D 단일제 2000단위 먹었어요. 그럼 하루에 총 4000단위를 먹은 겁니다. 이게 매일 쌓이면 정말 위험해요. 여러 제품을 함께 드시고 계신다면 각 제품의 비타민D 함량을 꼭 합산해 보세요. 제품 뒷면에 성분표가 있어요. 거기 보면 비타민D가 얼마나 들어있는지 나와 있습니다. 꼭 확인하셔야면. 세 번째로 중요한 건 비타민D의 특성을 이해하는 겁니다. 비타민D는 지용성 비타민이에요. 지용성이라는 건 물에 녹지 않고 기름에 녹는다는 뜻이죠. 그래서 수용성 비타민처럼 소변으로 바로 배출되지 않아요. 대신 간이나 지방 조직에 쌓입니다. 비타민C 같은 수용성 비타민은 많이 먹어도 소변으로 나가니까 비교적 안전해요. 하지만 비타민D는 다릅니다. 체내에 계속 쌓이면 간과 신장에 부담이 돼요. 그래서 더 조심해야 하는 거예요. 혹시 많이 먹어도 괜찮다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건 잘못된 정보예요. 절대 믿으시면 안 됩니다. 3개월 이상 고용량을 복용하신다면 반드시 혈중 수치를 확인하셔야 해요. 간단한 혈액 검사로 확인할 수 있어요. 네 번째는 복용 시간과 방법입니다. 비타민D는 지용성이기 때문에 지방과 함께 먹을 때 흡수가 훨씬 잘 됩니다. 공복에 먹으면 흡수율이 낮아요. 그러니까 식사 후에 드시는 게 좋아요. 특히 점심이나 저녁 식사 후가 가장 좋습니다. 식사를 하면 음식에 지방이 들어있잖아요. 그 지방과 함께 비타민D가 흡수되면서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아침에 공복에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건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 제가 만난 분 중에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하고 비타민D를 드시는 분이었는데 효과를 별로 못 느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녁 식사 후로 바꾸라고 했더니 훨씬 좋아지셨대요. 같은 양을 먹어도 언제 먹느냐에 따라 효과가 달라지는 거죠. 비타민D는 지금 언제 드시고 계신가요? 만약 공복에 드시고 계셨다면 오늘부터 식사 후로 바꿔보세요. 다섯 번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몸의 신호를 잘 듣는 겁니다. 우리 몸은 정말 정직해요. 뭔가 문제가 있으면 반드시 신호를 보냅니다. 피로감이 생기거나 구역질이 나거나 갈증이 심해지거나 이런 증상들이 바로 신호예요. 이런 증상들을 무시하지 마세요. 나이 들면 원래 그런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넘기시면 안 돼요. 특히 영양제를 먹기 시작한 후에 이런 증상이 생겼다면 그건 영양제 때문일 가능성이 높아요. 증상이 생기면 즉시 섭취를 줄이거나 중단하셔야 해요. 그리고 수분 섭취를 늘리세요. 물을 많이 마시면 몸 밖으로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루에 2리터 이상은 드셔야 해요. 요즘 몸에서 이상한 피로감이나 갈증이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 지금 드시는 영양제를 한번 점검해 보세요. 양을 줄이거나 잠시 끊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기까지가 비타민D를 안전하게 섭취하는 5가지 원칙이에요. 이걸 잘 지키시면 부작용 없이 건강하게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마무리로 오늘 꼭 기억하셔야 할 한 가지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비타민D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하지만 많을수록 좋은 건 절대 아니에요. 오히려 과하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비타민D가 부족하면 어떻게 될까요? 면역력이 떨어지고 뼈가 약해지고 우울감이 생길 수 있어요. 특히 겨울철에는 햇볕을 잘 못 쬐니까 부족해지기 쉽죠. 그래서 보충이 필요한 건 맞아요. 하지만 과잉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신장에 무리가 가고 뇌 기능이 떨어지고 심장에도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칼슘이 혈관에 쌓이면 혈관이 딱딱해져서 심혈관 질환 위험도 높아집니다. 결석이 생길 수도 있고요. 잘못된 상식은 뭘까요? 많이 먹으면 좋다, 비싸고 고용량일수록 효과가 좋다, 이런 생각들이에요. 올바른 관리법은 필요한 만큼만 꾸준히 먹는 겁니다. 적정량을 지키면서 장기적으로 관리하는 게 최선이에요. 비타민D는 간에 저장되기 때문에 누적되는 속도를 우리가 체감하기 어려워요. 한두 달은 괜찮다가 갑자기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괜찮겠지 하다가 어느 날 몸이 먼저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오늘 박미정님 이야기 기억하시죠? 2달 만에 갑자기 증상이 나타났잖아요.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지금 여러분이 먹고 있는 비타민D의 총량을 확인하세요. 종합영양제 보세요. 거기 비타민D 얼마나 들어있나요? 칼슘제 드신다면 거기도 확인하세요. 비타민D 단일제 드신다면 그것도 확인하세요. 다 합쳐보세요. 그 합이 4000 단위를 넘는다면 지금 바로 줄이셔야 합니다. 2000 단위 이하로 낮추세요. 그리고 가능하면 햇볕을 더 쬐는 걸로 자연스럽게 보충하세요. 이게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제가 25년간 영양대사를 연구하면서 수많은 분들을 만났는데요. 가장 건강하신 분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적당히 먹고 자연에서 얻고 몸의 신호를 잘 듣는 거예요. 과하지도 부족하지도 않게 균형을 유지하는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혹시 지금 비타민D를 복용 중이시라면 댓글로 하루 섭취량을 남겨주세요. 저는 제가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선택이 내일을 바꿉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지내세요.